안녕하세요. 빅토리입니다. 오늘은 오르막길에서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해서 안타까운 마음이지만 이건 역시 생바의 한 흐름이기에 올려야 합니다. 오늘 원래는 500이란 금액을 달성했기에 100으로 출발하려 했으나 역시 그동안의 노하우라고 해야 하나요? 느낌은 오늘 시드업을 하지 말라고 하더군요. 안 좋은 느낌은 언제나 정확한 거 아시죠? 역시 그 느낌 그대로 오늘은 졌습니다. 어차피 한 달로 정산하기에 큰 문제도 없고 이건 역시 계획에 있는 당연한 흐름이지만 오늘은 조금 속상합니다. 속상한 이유는 오늘 보니까 금액 조절도 엉망이고 흐름도 무시하고 했던 것 같네요. 예전보다는 확실히 런 컨트롤이 조금은 괜찮아졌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엉망이었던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것으로 지치거나 멘탈이 흔들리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아주 잠시의 후회, 이것이면 족합니다. 그 이상은 우리에게 사치입니다. 멘탈과 모든 것을 리셋시키고 내일은 또 처음인 것 마냥 이어가야만 합니다. 생바라는 것이 이렇게 어렵습니다, 여러분. 외롭고 힘든 싸움이지만 그래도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나 저는 열려있으니 연락주세요. 오늘은 더해서 이기는 게임으로 끝내고 싶지만 참겠습니다. 대신 조금 더 공부해볼 예정입니다. 전 이게 적성에 맞거든요. 그리고 혹시나 바카라 입문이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다른 적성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바카라가 적성에 맞더라도 그 이후에는 험난한 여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게 웃기다는 건 알지만 진심으로 하는 말입니다. 저처럼 이미 몇 년간 환자이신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요. 저는 초보가 아니신 분들, 이미 환자인 분들, 저랑 같은 아픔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조금이나마 꾸준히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으로 최대한 버텨서 이겨내려는 것이지 이것으로 큰 돈은 만들 수 없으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혼자서 하기 힘드시거나 늘 지는 게임만 하시거나 무언가에 쫓기든 늘 흔들리는 분들은 아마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런 모든 분들에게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을 줄 수 있게 많이 노력해서 결과를 보여드릴 테니 시청해주시는 분들은 저에게 자그마한 사랑을 주세요. 제가 이걸 하면서 조금 느꼈지만 저에게도 관심병이 있나 봅니다. 관심받고 싶으니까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한마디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